네, 반갑습니다. 음, 이제 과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포에는 이제 우리는 산소호흡을 항상 하면서 살아가죠. 자, 이 산소호흡이 이제 좋은 점이 에너지 생산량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호흡을 하는 목적 자체가 에너지를 생산하고자 하는 것인데 산소호흡을 함으로써 에너지 생산이 상당히 많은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세포에서는 산소호흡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이 산소호흡은 세 개, 어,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가 해당. 이 해당이라는 것은 당을 분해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가 티씨에이 사이클이라는 그 이제 경로가 있습니다. 이 티씨에이 사이클은 이제 상당히 그 산소 호흡을 하는 생물들에는 중요한 단계인데 이 단계를 통해서 이제 일단 이산화탄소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수소가 산소와 반응하기 위해서 활성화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활성화된 수소가 산소와 반응해서 물이 생성이 되는데 그 단계, 그 과정이 미토콘드리아의 내막에서 이제 전자전달계라는 과정을 거쳐서 일어납니다. 이 전자전달계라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한 것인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결정적으로 이제 우리 몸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대다수 생산하는 것이 이 미토콘드리아의 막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해당이라는 과정, 첫 번째 일 단계 해당이라고 했죠. 이 과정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세포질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단계 티씨에이 사이클부터 이제 미토콘드리아 내로 이동을 해서 일어납니다. 해당 과정에서만 생성되는 에너지와 그리고 전자전달계까지 다 하였을 때 생성되는 에너지를 비교를 하면 모든 과정을 거친 것이 해당 과정만 거친 것보다 약 열아홉 배, 즉 스무 배 가까이 에너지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산소호흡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해당까지는 해당 과정 이 단계는 아직 산소 필요 없습니다. 산소는 제일 마지막에 전자전달계 요 단계에서 마지막에 이제 수소와 반응을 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자, 대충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몸에는 이 모든 과정을 거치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는 해당 과정만 거치는 세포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근육세포입니다. 근육세포 말고도 몇 가지 있습니다. 저 음낭, 즉 정소, 즉 정자를 만드는 그 정소도 마찬가지고 피부에서도 혹가다가 그런 이제 과정이 일어나는데 예를 들면 근육은 달 백 미터 달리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좀 빨리빨리 뭔가 움직여야 된다거나 할 때 근육이 상당히 활동량이 크죠. 이때는 에너지를 생성하는 그 삼 단계 과정을 모두 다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급하게 에너지를 공급해야 됩니다. 즉, 이것은 해당 과정만 거쳐서 에너지를 원래 총 생산되는 에너지의 약 십구분의 일 정도밖에 생산되지 못하지만 그나마 빨리빨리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해당 과정만을 거쳐서 사용, 그 에너지를 생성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에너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다 보니까 체온이, 거기는 체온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과정만 거친 세포는 그렇지 않은 세포보다 에너지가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체온이 낮은 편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우리가 과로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근육세포는 그렇게 해당 과정만 거쳐서 결국에 최종 생성물이 젖산이 생기게 되는데, 이 젖산을 또 간에서 다시 당으로 바꿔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이 많이 활동을 하면 간이 또 이제 많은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많이 움직이면 피곤해지죠. 자, 그런데 만약 과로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과로를 하면 몸의 전체, 신체의 전체가 에너지가 고갈이 되는 사태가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세포가, 즉 근육처럼 이 원래 해당계 위주로 돌아가는 세포가 아니더라도 근육처럼 원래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적은 세포가 아니더라도 많은 세포에서 에너지의 신속한 공급을 위해서 미토콘드리아 내의 과정을 생략하고 일 단계 해당 과정만 이제 에너지를 해당 과정만 가동을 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러면 결국은 많은 세포에서 미토콘드리아에서 활동이 없어지죠. 그러면 결국 그것이 저체온으로 이어집니다. 자, 과로를 해서 그것이 저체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과로는 피해야 합니다. 만약 낮의 그 활동이 어쩔 수 없이 많은 사람, 이런 경우는 반드시 여가 시간에 충분한 휴식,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면이 그만큼 또 중요해집니다. 자, 과로를 하면 저체온증으로 이어진다 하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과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